어, 십이월 이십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매파적 금리 인하 여파가 지속된 가운데 어, 좀 보합권 내 혼조세를 기록을 어, 했고요. 지금 이제 그 내년도 기준금리 인하 횟수를 사 회에서 이 회로 좀 내리면서 시장에 좀 충격을 좀 주고 있고, 어, 연준의 이제 파월 의장이 좀 급속도로 좀 입장을 좀 바꾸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좀 불확실성에 따른 어, 시장에 좀 충격이 좀 있는 부분이다. 다만 어, 이런 전망치는 또 어, 내년 흐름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는데, 결국 그만큼 지금 미국은 수출도 좋고 내수도 좋다라는 부분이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완전 반대로 수출도 좀 힘들고 내수도 안 좋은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좀 경제가 강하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좀 몇 음, 천천히 좀 슬로우 다운 하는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 어, 문제는 좀 저희 증시인데, 뭐 그래도 SK하이닉스의 보조금 지급이 좀 확정이 되었고요. 최근 반등하고 있는 이 반도체 수급에 탄력을 불어줄 재료겠죠. 삼성전자도 어, 조만간 좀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싶으니 천천히 호재 기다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탄핵정국 이후에 지속해서 낙폭이 나오던 원전 테마주 있잖아요. 관련 수급이 금일 한수원의 루마니아 원전 설비 개선 사업 수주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일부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여요. 원전 테마주 같은 경우는 이제 대장주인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꾸준히 좋은 재료가 계속 나오고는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원제, 원전이 지금 뭐 현재 이 정치적 시기상 좀 낙폭이 나오더라도 장기전 준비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나올 수 있고요. 만약에 뭐 조기 대선으로 나온다고 흘러가도 현재 낙폭이 나오는 부분은 이제 그 문재인 정부 때 이제 탈원전 정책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어 폐기가 됐고, 아마 좀 민주당 측 정치 인사들도 중요하다라는 좀 인식을 하고 있는 분들이 좀 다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원전 테마주 같은 경우에서는 또 공약으로 또 나오면서 또 충분히 어 민주당 측 인사의 정책 테마주로도 다시 좀 흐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좀 장기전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로 나올 테마주고, 어, 뭐 그게 아니더라도 결국에는 이 에스엠알에 대한 그 미래 방향성이 갈 수밖에 없는 테마주다. 우리가 이렇게 여기서 밀려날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장기전 준비하시면 충분히 될 것 같고, 어, 테슬라의 로보택시 출시 준비 소식으로 인해서 자율주행 수급이 강해질 것으로 보이고요. 전일과 마찬가지로 우크라이나 재건주, 남북경협주 등 계속해서 체킹하고, 어, 정치 테마주까지 실시간 흐름 보면서 대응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